전 세계 e스포츠 팬들의 축제 LOL 이천십사 월드 챔피언십이 열리는 이곳 서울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아리가 된 권이슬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 현장의 열기가 잘 전달이 되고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이처럼 뜨거운 곳에 오늘 빠질 수 없는 소중한 분이 계시죠. 바로 전병헌 협회장님이십니다. 바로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야, 정말 멋지십니다. 오늘 샤코로 깜짝 등장을 하셨는데요. 우리 협회장님과 인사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 케스파 회장이면서 아이에스에프 회장 전병헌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전 세계인의 스포츠이자 또 우리 e스포츠 팬들의 축제인 우리 롤드컵 준결승에 함께할 수 있어서 대단히 아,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 여러분들 오늘 아, 즐겁게 즐기고 계십니까? 네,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 아, 이 축제 현장에서 확실하게 풀어버리고 또 앞으로 일주일로 어, 앞으로 다가온 결승전에서도 좋은 우리 축제의 한마당으로 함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회장님 오늘 정말 멋지신데요. 저는 오늘 한복 아리로, 그리고 회장남, 회장님은 오늘 신바람딸 샤코로 함께 하셨습니다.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우리 권이슬 아나운서의 코스프레는 아주 한국의 미를 잘 전달하는 것 같고요. 아, 저는 아, 한마디로 우리 그 e스포츠 팬들과 함께 아, 이 e스포츠는 여러, 역시 확실하게 아, 그 세대의 장벽을 넘어서 함께 소통할 수 있는 매우 훌륭한 소통의 에, 마, 도구가 아니냐, 아, 이런 느낌을 우리 e스포츠 팬들과 또 세계인 여러분들께 전달하고 싶었는데 약간의 효과가 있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아, 정말 반응이 뜨겁습니다. 그런데 회장님, 오늘 코스프레가 마지막이라고 들었습니다. 회장님의 팬으로서는 정말 아쉬운데, 네, 좀 어떻게. 네.
예, 사실 제가 코스프레를 하게 된 가장 큰 동기는 우리 특히 젊은 사람들이 e스포츠를 많이 즐기고 있기 때문에 세대 간의 벽을 넘어서 서로 소통하고 또 친구 같은 그런 그 e스포츠 협회장이 되고자 했는데, 아, 지난번 그 우리 썸머 결승전에서 우리 대학생 아, 기자단들이 조사를 하니까 아, 협회장에 대해서 아, 그라가스 협회장이다 이런 이제 말씀들을 해, 하셔서 아, 이제, 이제 이 정도 했으면 우리 그 e스포츠 팬들과 아, 우리 저 협회장 사이에 더 이상의 거, 어, 더 이상의 이제 거리는 없고 친구처럼 아, 좁혀져서 늘 서로 소통하고 친구처럼 서로 어, 격식 없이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아, 그런 정도가 돼서 아, 이제는 이제 그만 이제 하려고 하는데요. 혹시 모르겠습니다. 아, 지금 롤 영웅 캐릭터 중에 그, 이, 아, 그 소위 한국을 모티브로 한 아, 한국 그 남자 아, 그 캐릭터가 없는데 혹시라도 롤 영웅 중에 한국 남자 캐릭터가 한번 탄생을 한다면 그때 가서 한번 재검토할 필요가 있겠지만 아, 이제 정도로 이제 마무리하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멋진 모습 보여주신 전병헌 협회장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간이 짧은 관계로 마지막으로 협회장님 우리 팬들께 짧게 인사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삼성팀 잘하고 있습니까? 예, 이번 롤드컵에서 반드시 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삼성이 우승하리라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e스포츠 팬 여러분들께서 한국의 에, 다음 시즌의 리그가 어떻게 되는지 많이 궁금들 하고 있습니다만 제가 협회장으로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만 아무것도 결정된 건 없습니다. 아, 여러분들 롤드컵 결승까지 충분히 즐기시고요. 롤드컵 결승이 끝난 뒤에 에, 그간에 논의하고 고-, 고민했던 과정들을 여러분들에게 에, 투명하게 낱낱이 공개하고 또 여러분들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을 해서 어, 바람직스러운 방향으로 결정을 하겠습니다. 아, 저희 협회가 갖고 있는 가장 큰 원칙은 우리 프로 선수들이 아, 선수 생활을 좀 더 길게 하고 또 수익성이 더 높을 수 있도록 보장되는 방향으로 하겠다는 점과 그리고 우리 e스포츠 팬 여러분들이 더 재미있게 에, 즐길 수 있는 방안들을 강구하는 어, 원칙을 가지고 어, 고민을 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고요. 다시 한번 롤드컵이 끝난 뒤에 투명하게 공개하고 우리 e스포츠 팬 여러분들의 의견을 절대적으로 수렴을 해서 어, 논의의 과정도 투명하게 에, 절차를 거쳐서 결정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니까 롤드컵만 열심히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회장님 말씀대로 롤드컵만 믿고 즐겁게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 e스포츠협회 샤코 전병헌 협회장님과 아리 권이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자, 계속해서 롤챔스, 아, 롤드컵.